이데일리 김소연 기자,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자 금융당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결산 회계법인에 대해 사업보고서 등 제출 기한을 연장해주기로 했다. 금융당국의 보고서 제출 유예에도 일찌감치 주주총회 일자를 정하고 감사보고서를 이미 제출한 상장사들이 있어 주목받고 있다. 이들 상장사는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결산, 외부 감사를 끝내고 감사보고서를 제출해 그만큼 실적이 탄탄하고 재무적으로 뒷받침된다는 의미로 해석. 이십육일 금융감독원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십오일 오후 두 시 현재 코스피, 코스닥 상장회사 십이월 결산 중 감사보고서를 제출한 기업, 스팩, 리츠 제외, 은 열세 곳으로 유가증권 시장 여덟 곳, 코스닥 시장 다섯 곳이다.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전자 영영오구삼영을 비롯해 삼성전기 영영구일오영, 삼원강재 영이삼영영영, 경인전자 영영구일사영, 에스엔티홀딩스 영삼육오삼영, 에스엔티중공업 영영삼오칠영, 에스엔티모티브 영육사구육영, 에스엔티씨 십만 팔백사십, 코스닥 시장에서는 에이피티씨 영팔구구칠영, 경남스틸 영삼구이사영, 케이엔엔 영오팔사영영, 코나아이 영오이사영영, 비씨월드제약 이십만 칠백팔십. 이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지속에 따라 상장사들은 결산, 외부 감사 등이 지연돼 재무제표, 감사보고서, 사업보고서 등의 작성과 더불어 기한 내 제출이 힘들어졌다고 호소했다. 이에 따라 금융당국은 보고서 제출 기한을 오는 오월 십칠일까지 사십칠 일간 연기하기로 했다. 제출 지연에 따른 제재도 면제하기로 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일인 회사의 경우 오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사업보고서 등을 제출해야. 보고서 제출 지연은 자본시장법, 외부감사법상 행정제재 대상이며 거래소의 관리종목 지정 사유에 해당한다. 그러나 금융당국은 관련 행정제재를 면제하고 거래소는 제재를 면제받은 상장사에 대해 관리 종목 지정을 유예하기. 특히 이번 정기 주주총회부터 지난해 일월 개정된 상법 시행령이 적용돼 주총 전 주주에게 사업보고서와 감사보고서를 제공해야 한다. 이미 감사보고서를 제출한 기업들은 지난해 실적 개선세를 보이거나 펀더멘탈이 견조한 경우가 많. 삼성전자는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삼십오조 구천구백삼십구억 원, 매출액은 이백삼십육조 팔천칠십억 원으로 집계됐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이십구 점 육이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증가했다. 연간 영업이익이 삼십오조 원을 넘어선 것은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후 네 번째다. 감사보고서를 제출했다고 공시한 삼성전기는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경인전자 역시 지난해 영업이익 흑자 전환, 매출과 순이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 크게 개선됐다. 에스엔티씨는 지난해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 코스닥 상장사 코나아이, 에이피티씨 등도 실적이 크게 개선됐다. 다만 에스엔티중공업, 경남스틸 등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매출 감소, 비씨월드제약도 해외 투자 등으로 투자 비용이 반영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감소를 기록했. 마감기한에 맞춰 제출하는 기업보다 일찌감치 내는 기업들이 실적이나 향후 미래 사업에 자신 있는 기업으로 여겨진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옥석 가리기의 기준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조언이. 이정조 리스크 컨설팅 코리아 대표는 결산보고서 등을 일찍 내는 기업은 내부 회계 관리 제도가 잘 돼 있는 회사일 가능성이 높다. 회사 경영, 재무상 안정적인 회사로 평가할 수 있다며 특히 기업이 제출 기한에 임박해 부랴부랴 자료를 내는 회사의 공시자료는 다시 확인하는 작업을 거쳐야 할 수도 있다고 말했다. 이어 투자자들은 기업이 제출한 감사보고서의 주석과 사업보고서를 꼼꼼히 보고 기업에 대해 파악하고 투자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조언했다. 금융당국은 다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결산보고서, 사업보고서 제출을 연기하는 이번 특례를 악용할 가능성이 있는 회사에 대해 신중히 따져본다는 금융위 관계자는 단순히 제재 면제를 신청했다고 해서 예외되는 것이 아니다. 오는 삼월 이십사일 금융위 산하 증선위에서 결정 후에 제재 면제를 승인받을 수 있, 제재 면제를 받지 못하면 상법, 상법 시행령 위반에 해당한다고 강조했다.